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형지 글로벌입니다. 오늘 가네만에 하고 있는데, 드릴 말씀이 좀 많습니다. 지금, 형지 글로벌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나왔어요. 지금 이거보다 중요한 게 없습니다. 근데 이게 완벽하게 개별적인 이슈라는 거죠. 얘네 개별적인 이슈. 이 영상 봐주시는 분들한테 다 공유를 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같이 좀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대선 전부터 정치 테마로 주가 올려놨던 거는 다 패턴에서 분위기가 좀안 좋긴 한데, 지금 이 블록체인 관련한 직원 채용 중이기도 하고 이 스테이블코인 관련한 상표권까지 출원을 하면서 냄새가 많이 나죠. 이번엔 정책으로 엮이려고 일어나 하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신데 사실 얘네가 어디부터 또 시작을 해서 이번엔 어디까지 상승시키고 최종적으로는 어디까지 하락하고 끝날지 이게 중요하겠죠. 이 자리에서 답답해만 하고 계시는 분들 위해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 무작정 걱정만 하고 있을 필요는 없다. 왜냐? 제가 말씀드린 이 정보. 지금 대부분 다 같은 주제로만 많이들 찾아보고 고민하시는데 잠깐 잊어두세요. 시야를 좀 넓힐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정보가 완전히 개별적인 이슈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거보다 중요한 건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나오고 있는 다른 기사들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세력들이 어디부터 어디까지 올릴지가 중요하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여기서 한번더 간에 만회하고 있는 이 와중에도 참 신기하죠. 외인과 기관들이 사들였다라는 거예요. 그럼 얘네는 이걸 지금 왜 사들입니까? 자, 이 정보. 이거 발표되면 3배, 4배가 우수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정보를 가지고 온 거고, 9페이지 정도 분량 되거든요. 자, 이 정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 번호 010-2957-8563으로, 형글. 두 글자만 문자 보내 주시면 순차적으로 발송해 놓겠습니다. 무료로 보내 드릴 거고 영상이 그리 오랜 시간 공개돼 있진 않을 겁니다. 당연히 이게 먼저 발표가 나올 거니까요. 제가 이거 영상 내리기 전까지 다 공유를 드릴 건데 걱정만 하기 전에 미리 확인을 하자. 왜 이러는 건지, 무슨 내용인지. 얘네가 도대체 뭔 생각이고 어디부터 어디까지 끌어올릴지 이런 것들 미리 확인을 하시라는 거죠. 일단 피해 보지 마시라고 영상 준비한 겁니다. 우리는 얘네가 지금 뭘 하고 있고 앞으로는 뭘 어떻게 해 나갈 건지 이런 기사들을 찾아볼 게 아니라 이런 정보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 어디까지 덧빠지면 추매하겠다. 아니면 어디 시원하게 돌파 마감되는 거 확인하고 불타보겠다. 뭐 이런 준비야 당연히 하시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 도움이 될 만한 정보니까 미리 공유를 드리는 거고 이런 배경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움직임이 설명이 된다라는 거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010-2957-8563으로 형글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이 정보는 무료로 다 발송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굉장히 좀 급한 소식 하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릴 거니까 저한테 딱 2분만 귀를 좀 기울여 주세요. 지금 이 증권 시장에 무상증자 소식이 흘러나왔는데 무상증자는 호재로 작용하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말 그대로 긴급 속보입니다. 저도 굉장히 어렵게 구해온 정보고 직접 사가지고 온 정보인데도 불구하고 저도 힘들어 봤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확인해 보시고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코스피에 편입이 되어 있는 기업인데 1대5 무상증자를 진행하겠다는 소식이 나왔어요. 날짜까지 정확하게 흘러나왔고 조만간 공시가 올라올 겁니다. 시간이 많지 않다 보니까 급하게 공유를 드리는 거고 발행 주식 수랑 유동 비율 보시면 딱감 오시죠. 800만주의 18% 지금은 품절주 상태인데 이런 품절주가 무상증자 진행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하게 큰 상승 만들어낼 수 있겠죠. 이번 무상증자를 통해서 유통량을 좀 늘리면서 본격적으로 주가 만들어내겠다는 건데 상승폭을 기대 안할 수가 없습니다. 유보율도 약 12,000%인데 그만큼 현금이 굉장히 많은 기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도 걱정할 게 하나도 없다 라는 겁니다. 최근에 이렇게 좀 대규모 무상증자라고 해봐야 뭐 1대3 아니면 1.6도 나오긴 했었는데 이게 바닥에 있고 실적도 안 좋은 기업들이 무상증자를 진행한 거다 보니까 큰 상승도 없이 마무리되는 모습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번엔 얘기가 조금 다르죠. 1대5 무상증자에 재무 굉장히 좋고 호스피에 편입돼 있을 뿐더러 거기다가 품절주라고 했죠. 체급 자체가 완전히 다르다라는 겁니다 작년에 이런 좀 무상증자 테마가 시장에서 나돌 때 기억하실 거예요 노터스부터 공구음원 상승폭 크게 만들어갔던 근데. 종목들은 전부 다 1대5 이상의 무상증자를 진행했었고 굉장히 오랜만에 거의 2년 만이죠 대규모 무상증자 소식이다 보니까 관련 소식 듣는 즉시 사두면 수익이 보장될 수밖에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는 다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자 공시만 떠도 못해도 이 현상 충분히 보여줄 거예요 거기다가 권리락 들어가면 사연상 손쉽게 만들어낼 수 있을 정도고 뭐30% 60% 정도가 아니라 배율로 상승할 거고 시장 수급이 많이 몰릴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자, 많은 설명은 안 드릴게요. 너무 티나게 대량 매수하시거나 주변 지인분들한테 공유하시는 건 절대로 안 된다라는 거꼭 유의해 주시고요. 종목 공유 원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010-2957-8563으로 선물 딱두 글자만 남겨주시고요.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편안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제가 무료로 공유 드리고 있는 거다 보니까 문자가 들어오는 순서대로 공유를 드릴 거예요. 최대한 빨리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보시는 즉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죠. 선물이라고만 딱두 글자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번호 010-2957-8563으로 선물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